굽이굽이 흐르는 강물 위로 자연의 낭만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곳. 오늘은 홍천강의 숨겨진 비경을 온전히 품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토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꿈꿔왔던 전원생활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토지는 홍천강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최고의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맑은 강물과 푸른 산이 어우러진 파노라마 뷰는 사계절 내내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오늘 토지 놀라운 접근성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홍천강까지 단 삼 분, 팔봉산까지 오 분, 대명 리조트까지도 십 분 거리에 갈 수 있는 곳이고요. 따라서 레저와 힐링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아, 게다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남춘천 아이씨와도 십 분 거리라서 도시와의 연결성 또한 매우 뛰어난 곳입니다. 오늘 토지는 홍천강을 바라보는 완만한 경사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목공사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그림 같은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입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특히나 지목이 전 밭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시민을 위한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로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이 작은 농막을 짓고 주말마다 내려와서 텃밭을 가꾸고 강변을 산책하면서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가장 반가운 소식은요, 어, 오늘 토지 구매하시면 도로 지분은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별도로 도로 부지를 구매하거나 복잡한 문제를 신경 쓸 필요 없이 바로 여러분들의 소유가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강변을 조망할 수 있는 토지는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어, 오늘 토지는 어, 여러분들의 예산에 맞춰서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분할 매매 조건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기본 분할 단위는 백 평 기준으로 평당 칠십만 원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음, 하지만 나는 더 작은 면적의 땅을 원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모든 위치가 다 되진 않고요. 위치에 따라서 오십 평 분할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위치를 선택을 하실 경우에는 오십 평 단위로도 분할 매매가 가능합니다. 아, 즉 단 삼천오백만 원으로 홍천강 뷰의 토지의 주인이 되실 수 있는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부담 없는 금액으로 나만의 특별한 공간을 마련하고 홍천강이 선사하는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자, 홍천강의 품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삶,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아, 당신만의 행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홍천강 조망 토지, 전원나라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이 아름다운 토지의 주인이 되십시오. 더 자세한 매물 정보 그리고 현장 사진 등은 저희 전원나라 블로그에 상세하게 정리를 해 두었으니까요. 어, 저희 블로그 링크 통해서 상세 내용들은 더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어, 전원나라 블로그 링크는 영상 제목 아래 상세 설명란에도 저희가 표기를 해두고, 그 다음에 영상 아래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도 블로그 링크를 연동을 해 두겠습니다. 아, 그것도 불편하시면 영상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저희 쪽 전화번호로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